안녕하십니까, 에프낚시 쇼핑몰입니다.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 자, 오늘 소개될 상품은 프로트러스트사에서 나온, 일본 프로트러스트사에서 나온 PRIME GAME 갈치 텐야대. 갈치 텐야대. 이제 지금 막 이제 오징어 한치 시즌이 시작이 됐고요. 어, 유월달 넘어가면서 육, 칠월달 이제 한치 쭉 하다가 이제 팔월달부터는 이제 완전 갈치로 돌아서게 되는데, 갈치 낚시 올해 하실 분들 요 낚싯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텐야대로 나왔는데, 뭐 텐야뿐만 아니라 텐야대로 뭐 텐빈 채비 다 할 수 있으니까 어, 그 텐, 갈치 낚시하실 때 요 낚싯대 한번 어, 구매를 하시면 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프로트러스트에서 나온 PRIME GAME 텐야대고요. 가격이 지금 어, 소비자 가격이 안 적혀 있는데 저희가 오늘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출시 가격은 아마 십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십만 원 중후반대, 중반대 정도 되는 낚싯대인데 저희가 오늘 삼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갈치 텐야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 제원을 보면은 추부하가 삼십 호에서 육십 호 되어 있죠. 그럼 약 백팔십 그램, 이백 그램까지 사용 가능한, 가능한 거니까 저희가 먼바다 갈치 나가서 텐야, 텐, 텐야, 텐빈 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팔, 팔 대 이, 팔 대 이 힘세를 가지고, 가지고 있다고, 어, 그렇게 나와 있고, 길이는 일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 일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고, 어, 무게가 백오십오 그램, 백오십오 그램, 카본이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네요. 나머지는 글라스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바트는 프로트러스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휘어지는, 어, 낚싯대, 어, 홀더, 홀더, 릴, 릴 시트 되어 있고, 어, 여기 보시면은 은색깔로 PRIME GAME 테도 텐야, 텐야 백칠십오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초리대도 이렇게 쭉 약간 보랏빛들, 보랏빛 어, 들어가면서 끝에는 주황색으로 시인성을 올린, 시인성을 올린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합을 하게 되면은, 어, 이런 식으로. 텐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유튜브 계속 보신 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텐야는 일종의 훌치기 기법이에요. 훌치기 기법이기 때문에 허리가 살아 있어야 된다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텐야는 어, 이렇게 허리가 살아 있어야 됩니다. 지금 초리대만 휘고 허리는 살아 있는 거 보이시죠? 허리는 살아 있는 게, 왜냐면은 텐야라는 게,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가 이렇게 있고 바늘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생미끼를 얹어서 낚시를 하는 건데, 곧 갈치가 요 생미끼를 먹기 위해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먹습니다. 밑에서 와, 갈치는 막 이렇게 해서 먹는 게 아니고 밑에서 위로 치기 때문에 후킹을, 훅 세트을 해줘야지 이 발, 갈치에 물었을 때 바늘이 여기 박히거든요. 그러니까 볼 옆을 무는 거, 볼 옆을 이제 바늘을 관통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허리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심해 나갔을 때 백오십 그램 텐야를 쓰는데 초리대가 낭창거린다? 그러면은 고개 물었을 때 낭창 이러면서 거, 덜 걸리거나 안 걸리거나, 다른 사람 열 마리 잡을 때 두세 마리 잡거나 뭐 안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확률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허리가 빳빳해야지만 이게 순간적으로 힘이 전달이 돼서 갈치 볼에 바늘을 박을 수 있는 힘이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텐야 때는 허리가 빳빳해야 돼요. 허리가 빳빳해야 되는데, 어, 먹힘, 입질 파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팔 대 이, 팔 대 이를 사용해서 이렇게 초리대는 어, 휘어진 낭창거리는데, 대신 여기서부터는 바로 허리가 살아있어서 텐야 바늘을 갈치 볼에 박아 넣을 수 있는 그렇게 설계가 잘 된 텐야 낚싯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텐빈도 마찬가지로, 어, 텐빈은 뭐 요 정도로 빳빳은 안 해도 되는데 어차피 요, 이 부분이 낭창거려 주기 때문에 갈치가 생미끼를 텐빈 채비를 이물감 없이 먹을 거고, 어, 훅, 어, 후킹을 했을 때 전혀 뭐 힘 딸림 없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텐야 텐빈 채비, 텐야 텐, 텐야 뿐만 아니고 텐빈 채비에도 굉장히 사용이 용이하다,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금액이 저희가 너무 저렴하게 삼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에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죠. 저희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올해 한치낚시 하시고, 어, 갈치낚시 하실 때 요 낚싯대로 한번 하시면은 전혀 가격적인 부담 없이 올해 깔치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면 그냥 요 낚싯대 선택하셔가지고 하시면은 한 시즌 무난하게 사용하시고 가성비로 굉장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래서 프로트러스트 낚싯대 PRIME GAME, 어, 갈치 텐야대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